안녕하세요, 장실장입니다. 오늘 BMW 프로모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여기 사이트는 코오롱모터스의 11월 프로모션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고객님들이 프로모션 알아보실 때 생각보다 되게 많은 부분을 놓치고 있는 게 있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BMW 같은 경우 7개의 딜러사가 있죠. 7개의 딜러사가 있는데 이 딜러사들마다 이런 그 프로모션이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프로모션이라고 하면 그냥 할인 금액만 이렇게 좀 알고 계시는데 그런 게 아니고 차종에 따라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매달 이런 구매 혜택들이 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코오롱모터스고 도이치 같은 경우에는 또 뭐 다른 걸 하고 있고 한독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걸 하고 있고 이런 여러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런 게 이제 좀 어떤 것들이 있냐면 뭐 저금리 혜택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특정 조건으로 했을 때 무이자 혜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을 때 하시면 당연히 더 좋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warranty 연장이나 뭐 이제 평생 엔진오일 쿠폰 같은 그런 프로모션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게 차종마다 다르고 딜러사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때그때 이게 다 알고 있기가 쉽진 않습니다. 근데 일단 저희는 모든 공식 딜러사의 공식 딜러분들이 다 있기 때문에 상담을 해보시면 이런 혜택을 당연히 다 정확히 받아볼 수가 있는 거고, 이제 네이버나 이제 유튜브 같은 데서 이런 그 구매 같은 거 상담 문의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플랫폼 업체나 뭐 프리랜서 딜러나 에이전시 업체 딜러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딜러분들과 상담을 했을 때는 이런 부분을 좀 놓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매달 다르고 차종마다 다르고 또 딜러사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프로그램을 했을 때 어떤 것들이 있는지, 구매했을 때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게 어떤 게 있는지 제가 이 뒤에 유통 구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쨌든 이번 달 프로모션은 뭐 이런 것들이 있다. 지금 여기는 이제 코오롱모터스고 딜러사마다 이런 식으로 제공되는 이제 구매 혜택들이 있는데 이런 걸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50만원, 100만원 할인 더 받는 것보다 이런 혜택들에서 이제 그런 더 좋은 것들이 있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구매하려고 하는 차종으로 했을 때 지금 어느 모터스에서는 어떤 혜택이 있다, 이런 걸 좀 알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할인 금액을 알아본다든지 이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늘은 이런 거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수입차 유통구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보시면 가장 위에 코리아가 있습니다. 여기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이렇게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이 프로모션이라든지 warranty 연장이라든지 구매 혜택들을 이제 판매 전략으로 만들어서 이제 매달 다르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규합해서 판매하는 것이 이런 에이전시 업체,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이제 고객님들은 딜러사별로 이렇게 직접 알아보는 게 조금 귀찮기 때문에 대부분 이 중간 업체를 통해서 각 딜러사의 정보를 알아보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그 중간 업체들이 판매를 의뢰하는 것이 광고 업체에 의뢰를 해서 자체 채널을 운영한다든지 뭐 이제 광고 영상을 만들어서 문의를 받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 광고 업체가 유튜브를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시청하는 거의 대부분의 영상물들이 바로 이 광고 업체에서 만든 내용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높은 프로모션으로 이제 고객을 집중시키고 마치 딜러인 척 연기하는 출연자분들이 나와서 고객님을 현혹시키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더 중요한 것들은 이제 광고 업체는 당연히 광고주에게 유리한 쪽으로만 정보를 만들어서 고객에게 전달하기 때문에 조금 과장된 프로모션이나 견적을 안내를 해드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대부분 상담하게 되는 이 중간업체의 업체들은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가장 유리한 쪽으로 계약을 진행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A 딜러사로 판매했을 때 50만 원이 남고 B 딜러사로 판매했을 때 100만 원이 남는다면 당연히 재고 정보나 프로모션 정보를 조금 다르게 해서 100만 원 남는 딜러사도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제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이제 광고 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 딜러사 소속의 공식 딜러분들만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네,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이 상담 폼을 상세히 남겨주시면 저희 공식 딜러분들께서 정확한 견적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